어, 소혜 씨가 봤던 김청하 씨의 허당스러운 모습 에피소드 혹시 있습니까?
네. 언니는 그 허당스러운 모습이라고 했는데 왜 이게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편하게 옷을 입고 나오세요, 항상.
네. 아, 옷을 뭐 못 입는다는 얘기입니까?
뭔가
그러면?
음.
네?
어,
제가 기억나는 옷으로는 검정 회색이 다였어요.
<laughs>
<laughs> 검정 회색 말고 또 있었나요?
아, 제가, 음,
네. 또 있었나요? 물어보는 거예요? 아, 검정색 어떤 스타일?
어, 힙합 스타일.
힙합 스타일.
네.
근데 검정과 회색으로 다크하게 장례식장 느낌이다.
네, 네. 아니, 약간, 아니요, 그냥 뭔가 진짜 힙합 스타일이에요.
음.
딱 편한 추리닝 스타일?
아, 트레이닝복
예,
네.
스타일.
네, 여기서 혹시 그 뭐지, 한번 그 뭐라 해야 될까요?
아.
뭐 변명 한번 해도 될까요?
네.
네네.
<laughs> 이게 회색 양말이요, 여러분.
음.
저희 어머님이 굉장히 좋아하셔서 제가 본의 아니게 그 회색 양말에 대한 그 인식이 없다가 <laughs> 그 결경이가 이렇게 회색 양말을 회색을 굉장히 조금 회색을 좋아하는데 어 조금 이제 양말로는 안 좋아하더라고요.
음. 음. 네. 네. 어.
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딱 처음 아 회색 양말이 좀 먼지스럽고 별론가 해서 <laughs> 저도 조금 비호감이 됐는데 어 저희 어머님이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신게 많이 신었고요.
아.
이제 또 저희가 샵을
음,
음.
거의 샵에서 출근을 하고 샵에서 퇴근을 하고 또 바로 씻고 막 이래가지고
맞아요.
음.
편한 옷밖에 입을 수가 없었습니다. 뭔가 이게 추린 이게 항상 진 이런
아.
음,
것보다는 항상 그냥 뭐 자기도
음.
주인.
자기 편한
음.
음,
그런 옷을 조금
그렇죠.
선호했죠.
세상 모든 엄마들은 이게 때한테는 회색을 좋아하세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런 거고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아, 주결경 씨와 엮인 해명성 토크를 좀 들어봤습니다.
네.
네.
애들 결, 결경이도 굉장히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. 아, 언니 내가 이 얘기를 해서
음.
음.
회색 옷을 눈치 보여서 못 입겠다. 근데 결경아, 잘 어울리니까 마음껏 입어.
아.
맞아요, 언니.
음.
요즘 리즈란 말이에요.
어? 위우, 위우, 위? 위우, 위우.
우유우유.
아, 나연아 보고 싶다. <laughs> 결경아.
알겠습니다. 자, 아, 토크에 어떤 패턴이 있어야, 아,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좀 그, 아, 얘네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, 이렇게 갈 텐데,
네. 어, 네. 어, 죄송합니다.
네.
지금 보면 고속도로 운전하는 분들이 지방도로로 빠질 것 같아요. 네, 너무 지금 막 나가요.
네.
네.
자.
프리스틴의 위우였습니다.
오!
자, 다음 검색어 가볼까요?